충성 세하. 오늘은 십이월 이십이일 월요일입니다. 어제 제가 일찍 들어왔거든요. 어, 그래서 오늘은 조금 빨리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. 월요일은 저 같은 경우에는 콜이 좀 중간중간에 좀 끊기는 타이밍이 좀 많다. 어, 그래도 서울 같은 경우에는 꾸역꾸역 하면은 삼십은 찍을 수 있다. 어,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삼십만 원을 향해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충성! 지금 시각은 세 시 십팔 분이고요. 오만 팔천백 원입니다. 세 시간 칠 분 네, 운행했네요. 오늘 거의 한 한 시 정도? 네, 그때 조금 안 돼서 제가 운행한 것 같은데, 네, 여기 근데 저는 처음 오는데 여기 강남이긴 한데 여기 뭐 동네가 되게 특이해요. 음, 엄청 부자 동네 같아요. <laughs> 여기 무슨 되게 옛날 그 부잣집들 있죠? 이렇게 양, 양옥? <laughs> 양옥이라나? <laughs> 저는 살아보지 못했던 <laughs> 뭐 이런 집들. 야, 여기 뭐 동네가 서울에도 이런 데가 있구나. 신기하다. 아이고, 콜이 들어왔네. 아이고, 콜이 취소됐네. 늦게 눌렀나? <laughs> 네 시 사십팔 분입니다. 구만 팔천이백 원 했네요. 야, 여긴 또 어디냐. <laughs> 지금 영업한 지 네 시간 정도 지났는데요. 여기가 어디냐면은 저 택시하고 처음 옵니다. 광주. 경기도 광주. 어, 전라도 광주 말고. <laughs> 성남 바로 옆인데, 와, 오는데 한참 걸렸네. 야, 이거는 또 어디를 찍어서 나가야 될까요? 아, 좀 애매한데 흥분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. 저 진짜 택시하면서 이런 경우는 처음인데, 보이세요? 오천 원. 손님께서 커피 한 잔 사 먹으라고 소중한 오천 원을. 이 우리 딸 일주일 용돈이거든요. <laughs> 아니, 어제도 어르신이 팁 주려고 막 그러셨는데, 어, 일단은 제가 여기 잘 모르니까 수서역을 찍어서 나가는 게 맞겠죠? 아니면 가락시장역 뭐 이런 식으로 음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밥을 못 먹어가지고, 아, 가면서 김밥을 한 두 개 사갖고 가야 되겠어요. 어차피 가는 길이 또 험난하겠죠. 이제 다섯 시면 서울로 들어가는 퇴근길일 것 같은데. 어우, 피곤하다.
네, 이거 사왔어요. 한 세 개. <laughs> 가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밥을 안 먹고 그냥 나와가지고 가면서 쓱 먹도록 하겠습니다. 티 할인 받았습니다. 김밥 먹다가 콜 잡았습니다. 관악구 넘어갑니다. 좋아요. 지금은 여섯 시 이십팔 분이고요. 십이만 육천삼백 원 했습니다. 아까 거기 어디였죠? 성남인가? 그래서 서울로, 여기 관악구거든요. 여기가 신도림 근처인가? 어, 아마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근무한 지는 다섯 시간 사십 분 정도 지났습니다. 아, 오는 길에 거의 뭐 미친 듯이 운전을 하다 보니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스트레칭하고 저녁 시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낮 시간은 차가 많아서 <laughs> 빡셉니다. 지금 여덟 시 십오 분이고요. 십칠만 육백 원입니다. 어, 근무 시간은 일곱 시간 반 조금 안 됐네요. 어제 제가 얼마였죠? 이십사만 원 하고 집에 갔나요? 네. 어제 오전에 제 개인 일하고 일을 하러 갔는데 약간 몸살기가 좀 있었어요. 일 하기 전에. 그래가지고 아, 진짜 나가기 싫다 했는데 어쨌든 또 꾸역꾸역 또 저는 빚을 갚아야 되니까 <laughs> 나왔는데 아, 감기기가 또 와버렸네. 예, 그래도 꾸역꾸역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는 여기가 아하, 일산이라는 건데, 아, 일산이라기보다는 고양이죠, 고양. 네, 고양시. 일산이 이제 제 고향 대구로 따지면은 이제 성서 같은 그런 지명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죠? 네. 일산이라는 이름이 고향보다 더 유명하다 보니까 <laughs> 그런 것 같습니다. 어, 어디로 가야 되나요? 구파발역 이쪽으로 가야 되나요? 구파발역으로 해서 뭐 연신내역 이런 식으로 나가야 되겠네요. 잠깐 쉬었다가, 어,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요즘에는 이제 도착하면은 바로 움직이지는 않고, 어, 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조금 기다렸다가 움직이고 있습니다. 우연찮게 뭐 발견했는데 이렇게 좀 서 있다가 보면은 또 콜이 연속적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예. 예전에는 그냥 도착하면, 아, 예를 들어서 여기 도착했다 그러면 아, 여기는 콜이 안 나오지 하고 그냥 바로 움직였었는데 지금은 조금 생각이 바뀌어가지고, 어, 조금 기다려 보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연신내역 앞에서 콜이 들어왔었는데 취소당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연신내 뒤편에 지금 <laughs> 창밖에 있는데 <laughs> 아유 참, 갑자기 요 빨간 동네에 있는데도 콜이 안 들어오네요. 예. 화면이 왜 이렇게 뿌옇지? <laughs> 내 마음과 같구나. <laughs> 열 시 팔 분인데요. 수익금은 이십만 천삼백 원입니다. 운행 시각은 아홉 시간 십칠 분. 여기 또 고향이거든요. <laughs> 아, 고향에 자꾸 들어오는데 고향이가 되나. 아, 연신내로 나갔더니 아까 콜 다 도착했는데 한번 또 취소를 맞아서 못 나갔고, 연신내에서 뭐 계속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지금 다시 고향으로 끌려왔는데, 아, 어쩔 수 없이 또 연신내로 가야 되죠. 네, 연신내로 갔다가, 아, 이 동네가 참 애매한 것 같아요. 제 느낌에는. 뭐 좋은 방법 아시는 분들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 연신내로 갔다가 홍대 입구역으로 빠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할증 시작 시간이라 조금만 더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코감기가 좀 심하게 와가지고, 음, 한 가지 좋은 점은 있습니다. 에, 아시죠, 형님들? 그 술 취하신 분들 이렇게 알죠? 그 향기 <laughs> 거의 안 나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다시 연신내 쪽으로 빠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열 시부터 열 시 삼십삼 분까지 지금 계속 절었거든요. <laughs> 연말 아닙니까 지금? <laughs> 아유, 이거 어떻게 낮보다 밤이 콜이 더, 더 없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그 술 취해서 개지랄 떨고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 제일 힘든 게, 제가 뭐 택시 오래 하진 않았지만 배달할 때부터 제일 힘든 게 콜사입니다. 콜사. 네. 동의하시죠? 네. 절어버리면은 이거 한도 끝도 없이 절어버리거든요. 지금 연신내에서 지금 제가 홍대 입구역 쪽으로 가고 있는데, 아까도 홍대가 빨간색이었거든요, 분명히. 근데 지금 <laughs> 노란 똥색으로 <laughs> 변했거든요, 지금. 어우, 열 시는 이렇게 저는 거는 저는 처음입니다. 예. 물론 오늘이 월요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금토일 열심히 달리신 우리 형님들께서, 예, 월요일은 좀 아무래도 좀 자제를 하게 되죠. 예. 야, 근데 이 정도로 절어버리면은 참, 예, 답이 없거든요. 왜 이래, 얘는 또. 술 마셨니? 왜 차선을 물고 다녀? 어, 지금 심각하거든요. <laughs> 아, 물론 이 택시, 저는 이제 법인 택시를 타니까 유, 어, 빨리 잡아야 돼.
카카오티.
아이, 어, 잡혔어요.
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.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.
야, 제가 지금 일산에서 여기까지 나왔거든요.
사백 미터 앞 여의 아이씨 방면으로 우회전합니다.
야, 거의 한 삼십 분 동안 절어 있었네.
이어서
아무튼 뭐 저는 기름을 제가, 아, 가스를 제가 안 넣으니까 속은 덜 타는데, 야, 이거 개인 택시 형님들도 야, 힘드시겠다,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어쨌든 콜 잡았으니까 저는 탈출합니다.
잠시 후 연희 아이씨 방면 우회전입니다.
아우, 힘들어요. 지금 이제 겨우 이십만 원 했어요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아홉 시간 사십 분 타고.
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.
저조합니다. 제가 한 달 조금 넘게 택시 하면서 어, 손님 신고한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. 한 진짜 손에 꼽을 정도인데, 아, 오늘만 지금 손님 신고를 세 번 했거든요. <laughs> 손님 신고하는 거는 뭐 우리 기사분들이 손님 신고 굳이 누르는 이유는 괘씸죄죠. 뭐 호출해서 갔는데 뭐 취소하거나 아니면은 뭐 억지로 이제 이게 방향이 뒤에서 올 때도 있거든요.
잠시 후
그러다 보면 급하게 나는 일 차 뭐 맨 가차선에 있다가 또 억지로 어쩔 수 없이 또 좌회전 차선으로 들어가야 되는 경우도 있죠. 너무 돌 수는 없으니까. 특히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리가 좀 복잡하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있는데, 방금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종각으로 이동하고 있거든요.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. 근데 이제 콜이 들어왔어요, 방금. 그래가지고 수락을 했는데 바로 제가 눈치 살살 봐가면서 들어갔는데 딱 돌, 돌자마자 바로 취소가 나와가지고 <laughs> 바로 손님 신고. <laughs> 뭐 손님도 사정이 있겠죠. 예. 요즘에 뉴스나 신문 보니까 그 술을 많이 안 먹는다고 하더라고요, 요즘에는. 그래가지고 그 어디지? 롯데가 그 클라우드라는 브랜드 술을 가지고 있잖아요. 근데 그 생맥주를 이제 단종한다고 하더라고요.
차로를 이용하세요.
어, 이제 병이나 캔은 그냥 뭐 계속 생산하고, 생맥주 같은 경우에는 수요가 너무 딸리고, 뭐 롯데에서 설명하기로는 뭐 경쟁이 너무 치열하다.
시속 과속 단속
어, 그래서 이제 단종을 시킨다고 하는데, 맥주 회사가 생맥주를 포기할 정도면은 이거 뭐 거의 진짜 오프라인에서 지금 술 소비가 뭐 엉망진창이 됐다는 얘기거든요. 지금 한 시 육 분이고요. 이십육만 삼백 원 했습니다. 어... 근무한 지는 열두 시간 십오 분 지났습니다. 오늘 월요일이라서 아, 힘듭니다. <laughs> 지금 예약콜이 들어왔는데 이게 뭐 픽업이 이게 맞나요? 오 점 오 킬로미터? 돌아버릴 것 같은데. 현재 시각 한 시 삼십팔 분입니다. 이십칠만 육천백 원 했고요. 근무한 지는 열두 시간 오십 분 정도 됐습니다. 아, 오늘 힘듭니다. 진짜 <laughs> 월요일. 네. 효창공원 앞 역이고요. 어, 강남으로 갔다가 강남에서 다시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강남에서 돌아온 시커먼 김상사. <laughs> 아, 저는 이제 퇴근 운행을 할까 합니다. 예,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지만, 예, 버텨보려고요. <laughs> 자, 홍대 입구역 쪽으로 한번 쓱 훑어볼까 하는데, 원래 신촌역 요 동네에서 제가 귀가콜을 많이 받았거든요. 신촌역으로 해서 홍대 입구역 쪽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오늘도 귀가콜을 맞을 수 있을지. 만약 못 맞으면 저는 오늘 집에 못 갑니다. 왜냐면 목표를 못했기 때문에. <laughs> 기도해 주십시오. 오늘은 귀로콜을, 귀로래, 귀가콜을 안 주시나? 주시나요? <laughs> 귀가콜 주시나요? 홍대 친구들아, 인천 가자. 인천 친구 없니? 지금 두 시 사십 분이고요. 한 시간 동안 절었거든요. 지금 제가 여기 종로 삼가역까지 왔는데, 광화문에서 목동 가는 게 딱 도착했는데 딱 취소하더라고요. 아, 제가 이때까지 취소를 맞아본 게 거의 없었는데 오늘만 지금 네 번 맞았습니다. 와, 이게 뭐 카카오의 장난인지. 지금 여기 수요 지역에 왔는데도 지금 콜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. 서울 현재 상황입니다. 아, 오늘 집에 못 가겠는데? <laughs> 내일 또 제가 청소일이 있어가지고 일단 집에 가야 되는데, 아, 심각하네요. 오늘 형님들은 어떻습니까? 어, 지금 세 시 삼 분 전이고요. 퇴근하려면은 만 칠천 원 남았는데 지금 열네 시간 탔거든요. 여기 명동입니다. 예. 야, 근데 오늘 콜이 너무 없습니다. 예, 콜이 들어왔다가 취소됐다가 뭐 장난 아니네요. 싸장 새끼야, 퇴근시켜줘. 네, 세 시 삼십칠 분이고요. 삼십일만 사천사백 원 했습니다.
아, 지금 운행한 지는 열네 시간 사십육 분. <laughs> 싸장 새끼 보고 있니? 싸장 새끼야, 새끼야. 나는 삼십만 원을 했는데 여기가 지금 남양주거든요. <laughs> 아, 이 상태로는 집은 못 갈 것 같아요. 집까지 아마 칠십 킬로미터 나올 텐데 한번 볼까요? 네, 집까지 가는데 한 시간 십 분 나옵니다. <laughs> 몇 킬로야? 육십 킬로미터. 와, 이건 못 갈 것 같고 여기서 한 두 시간 정도 자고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죽을 것 같아요. 아, 월요일 너무 힘듭니다. 싸장 새끼야, 월요일 너무 힘들다. 아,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쎄야.